여보세요?
어, 형. 뭐해? 나 오늘 그 상담할 게 하나 있는데.
상담? 나 지금 근데 술 마시고 있는데. 아니면 너도 일로 올래?
아, 아니야. 괜- 괜찮아. 형 그냥 그냥 재밌게 놀아 그럼.
누군데요?
사라야, 많이 취했다. 그만 마셔. 어?
원준이, 원준이.
원준.
아, 그때 우리 같이 술 마셨잖아.
아, 그 시간정지 오빠! 오빠 와요 와요! 빨리 와요! 같이 와요 놀아요! 아, 재밌겠어!
예, 갈, 갈게요.
와요 와요!
어, 올 거야? 광동포차로 와 그럼.
거- 형, 근데 광- 광동포차가 어디야? 어, 여보세요? 어, 형.
원준아, 사라가 너무 많이 취해서 근처 공원으로 왔거든?
아, 그래?
술 더 이상 못 마실 것 같아. 그냥 다시 들어가, 원준아. 미안해.
어? 여보세요? 형.
아, 정신 차려, 윤사라. 아유.
아, 언니 우리 더 마셔요, 더.
안 돼, 너 더 이상 못 마셔.
마실 수 있어!
아, 안 돼.
마시자.
안 돼.
마실 수 있어요. 어! 시간정지 오빠다!
어? 오빠 어떻게 왔어요?
아, 그냥 그 지나가는 길에 그 준수 형은 어디?
아, 그 컨디션 사러 편의점 갔어요. 어, 오빠. 안 돼? 알겠어, 내가 갈게. 아, 오빠, 저 편의점 가야 될 것 같은데 사라 좀 챙겨주세요. 사라야, 여기 있어?
응. 응. 나 소주 먹고 싶다. 소주, 소주. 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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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.
아, 진짜 아파. 아, 근데 다 어디 갔어요?
준수 형은 그 컨디션 사러 갔고 그 다유 씨는 그 전화 받고 같이 가고 다유 씨가 저보고 사라 씨 그 챙기라고 해가지고.
<laughs> 사라 씨야? <laughs> 아니, 그냥 사라라고 불러요, 그냥.
네.
오빠, 오빠는 원래 그렇게 말이 없어요?
아니요, 원래 원래는 아, 아니고.
말을 많이 해야 우리가 친해지죠. <laughs>
우리요?
오빠, 바람 펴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그 바람 필 수 있는 조건이 안 돼가지고.
그럼 좋아하는 사람은 있어요?
예.
저도 있었어요. 전 남자친구요.
예.
근데 그 오빠는 전 여자친구랑 몰래 만나고 있었더라고요.
그때 들었어요.
오늘 연락이 왔거든요. 할 말 있다고. 그래서 저는 막 싹싹 빌면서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았는데 그냥 편하게 만나재요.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잠도 자고. 전 그 오빠를 정말로 사랑했는데 그 오빠는 저를 그냥 그냥 <laughs> 그냥
이 개새끼가! 이 씹새끼! 족같은 새끼가!
오빠,
어딨어요, 그 새끼?
아, 오빠 욕해주는 건 고마운데 너무 무서워요.
아, 아 지, 죄송해요. 제가 너무 화, 화가 나가지고.
이렇게까지 욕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 <laughs> 여기 아주 시원해서 괜찮았어요. 근데 저는 욕 안 하는 오빠가 더 좋을 것 같아요.
에?
전 욕 안 하는 원준 오빠가 너무 좋아요.
안 할게요. 절대. 절대로.
어? 저 사라가 원준이한테 기대고 있는 것 같은데?
우리 사라 괜찮나?
얍.
여보세요. 오빠 뭐해요? 해장하러 갈래요, 우리?
어, 감사합니다.